오빠, 쉬지 않으면 건어물 가게 팔아버릴 거예요. 효정의 단호한 경고에 가족 모두 충격에 빠집니다. 살림남 최신 에피소드에서 시청자들은 평소 온순하고 수줍음이 많아 좀처럼 큰 소리를 내지 않던 여동생 효정씨가 맏형 효영씨 앞에서 갑자기 엄격한 태도를 보이는 보기 드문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효영씨가 운영하는 삼천포 건어물 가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두에게 그 가게는 단순한 사업장이 아니라 맏형의 노력과 근면, 그리고 희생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게에 너무 많은 노력을 쏟아부은 나머지 효영씨는 여러 차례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효정씨는 너무나 걱정한 나머지 가족과 시청자 모두를 놀라게 할 만한 말을 내뱉고 말았습니다. 오빠, 만약 쉬지 않으면 제가 건어물 가게를 팔아버릴 것입니다. 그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는 일순간 가라앉았습니다. 맏형은 눈을 크게 뜨고 여동생을 바라보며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서진 씨 또한 너무 놀라 웃어야 할지 아니면 동생을 말려야 할지 모르는 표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효정 씨는 원래 단호한 모습을 거의 보이지 않았고 보통은 뒤에서 조용히 두 오빠의 옷을 개거나 간단한 식사를 준비하거나 온 가족을 대신해 고개를 숙여 사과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오빠의 건강을 지키겠다는 듯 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 말 속에 담긴 깊은 걱정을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근 효영 씨는 가게 운영, 직원 관리, 시장 물건 구매부터 프로그램에서 두 동생과 함께 촬영에 참여하는 일까지 한 번에 여러 일을 떠맡느라 탈진할 정도로 바빴습니다. 카메라에는 그가 무거운 건어물 포대를 나르며 한숨을 쉬고 땀을 흘리다가도 손님을 응대하러 바쁘게 뛰어다니는 장면이 여러 번 포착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는 부모님이나 여동생이 더 힘들지 않도록 청소까지 도맡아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시청자들은 안쓰러움과 존경심을 느꼈지만 효정 씨는 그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효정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백했습니다. 저는 효영 오빠가 가족을 정말 많이 사랑한다는 것을 압니다. 오빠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지만 오빠가 점점 말라가고 눈밑이 항상 검게 변하는 것을 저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오빠는 열심히 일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가게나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저는 오빠에게 여러 번 쉬라고 말했지만 오빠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오빠가 쉬지 않으면 제가 건어물 가게를 팔아버릴 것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한 말입니다. 이 말은 즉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논쟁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효정 씨가 나이는 어리지만 성숙함과 오빠를 향한 끝없는 사랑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아무도 가게가 없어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 효정 씨는 탐욕스럽거나 이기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오빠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또 다른 일부는 효정 씨를 가족 내에서 가족의 건강을 세심하게 챙기는 작은 어머니의 모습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 효영 씨는 격렬하게 반대하는 대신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했고 때로는 가족이 자신이 모든 것을 짊어지기보다는 그저 건강하기를 바란다는 사실을 잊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동생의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웃기면서도 감동했습니다. 어떻게 가게를 팔아버리겠다고 협박할 수 있는지 웃겼습니다. 하지만 동생이 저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감동했습니다. 아마도 저도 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동생과 서진이 그리고 부모님을 위해서라도 쉬는 법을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들은 스튜디오의 관객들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패널 백지영 씨는 목이 메어 가족 안에서 때로는 엄격한 말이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효정 씨뿐만 아니라 효영 씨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가 매일 혹사당하는 것보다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기를 바랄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맏형의 변화, 가게는 짐이 아닌 행복한 추억의 장소로. 이 작은 이야기는 박씨 가족 3남매의 애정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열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진 씨는 유명인이라서 늘 주목의 중심이었고, 효영 씨는 조용히 희생하는 맏형으로 알려졌으며, 효정 씨는 순진하고 온순한 이미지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을 통해 대중은 오빠를 지키기 위해 말하고 행동하는 강인한 효정 씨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두 오빠 뒤에 숨어있던 수줍은 소녀가 아니라 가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성숙한 여성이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협박이 아니라 효영 씨에게 경종을 울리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보다 그는 건어물 가게가 경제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가족의 추억과 자신의 수많은 노력이 깃든 곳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언젠가 정말로 팔리게 된다면 그것은 동생의 사랑이 절망으로 변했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그날 이후 시청자들은 효영 씨가 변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졌고 때로는 직원들에게 일을 맡겼으며 일에만 매달리는 대신 효정 씨가 이끄는 대로 야시장에 함께 가기도 했습니다. 살림남의 많은 팬들은 그 순간이야말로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를 입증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짜인 대본 상황이나 방송의 화려함이 아니라 시청자들이 자신을 투영하고 사랑과 관심의 교훈을 배울 수 있는 진실하고 일상적인 이야기들이었습니다.
한 연로한 시청자는 효정 씨가 오빠에게 말하는 모습을 보니 제 딸 생각이 났습니다. 딸도 저에게 똑같이 잔소리하며 쉬라고 합니다. 나이든 사람이든 젊은 사람이든 때로는 그런 엄격한 말 한마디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가족 내에서 중재자 역할을 자주 맡았던 서진 씨도 방송에서 여동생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효정이가 없었다면 효영 형은 아마 계속 기계처럼 일했을 것입니다. 모두가 생각했지만 아무도 감히 말하지 못했던 것을 내가 대신 말해주었습니다. 너는 정말 용감했습니다. 그 순간 세 남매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고 관객들의 박수 소리 속에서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시청자들은 아무도 건어물 가게를 팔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분명히 그 가게는 이제 짐이 아니라 행복한 추억을 담는 곳이 될 것이며 가장 중요하게는 아무도 그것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건강을 희생할 필요가 없는 장소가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모두를 감동시키는 장면으로 끝을 맺습니다. 효정 씨가 가게 앞에서 빛나는 눈으로 간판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빠가 건강하다면 이 가게가 있든 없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곳이 영원히 우리 가족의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곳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진심 덕분에 박씨 3남매의 작은 이야기는 널리 공유되는 화제가 되었습니다. 살림남은 다시 한번 그 힘이 방송의 속임수가 아니라 수백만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일상의 진실한 순간을 재현하는 데 있음을 증명했습니다.